얘들아, 네? 사탕 먹고 싶어? 와, 사탕이다. 그럼 날 어서 따라와. 너희는 이제 끝났어. 몇 시간 후. 오잉? 뭐야? 내 여자친구가 사라졌어. 내 여동생 없어졌어. 야, 살려줘. 마왕이 날 납치했어. 누가 우리 좀 살려줘. 나 남자인데 왜 잡아가? 우리 좀 제발 살려줘. 어서 출발하자. 그래. 마왕성에 도착한 후. 당장 여자친구를 풀어줘. 이 개똥벌레 같은 녀석아. 저기까지 얼마 안 남았어. 우리 끝까지 힘내가자. 나가. 이 개똥 같은 녀석아. 뭐? 나한테 개똥 같은 녀석? 그래, 그렇다. 어쩔래? 아무래도 안 되겠군. 내가 많이 모아둔 힘을 많이 써야지. 어림도 없지. 내가 가라. 히야. 와바바바바바바비비비. 파. 그동안 네가 모아둔 여자친구를 다시 우리한테 갖다 줘. 여기 있어. 제발 제발 성공해. 왕, 드디어 다 모였다.